간을 지키는 기적의 음식 6가지. 오늘은 간을 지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음식 6가지 기적의 음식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이런 건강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백세시대 건강습관입니다. 첫째, 양파입니다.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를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둘째, 마늘입니다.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브로콜리입니다. 설포라판 성분이 폐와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항산화 효소 생성을 촉진합니다. 넷째, 강황입니다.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, 항산화 작용으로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좋습니다. 다섯째, 녹차입니다. 카테킨 성분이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 효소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섯째, 아보카도입니다. 건강한 지방과 함께 글루타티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간 해독에 효과적입니다.